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모두 그런 귀한 인생들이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실 것입니다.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심으로 진심으로 원하시는 게 있음을 오늘 성경 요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형식적으로 또 입술로만 회개하는 거 원치 않으시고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며 회개하는 걸 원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그 표현을 요엘은 이렇게 표현해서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옷을 찢을 때가 더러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찢는 행위를 통해서 자기 마음의 괴로움을 드러내곤 했습니다. 그 옷을 찢는다는 것 자체가 당시로서는 굉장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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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 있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이 입는 옷은 원피스 형태의 통옷이었거든요. 근데 그 옷을 입으면서 가슴 답답하며 괴로운 마음을 찢으면서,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행동을 거절하시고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마음의 변화를 원하시는 거예요. 심령의 변화를 원하시는 거예요. 진심 어린 회개를 원하시는 거예요. 옷은 찢으면서 회개한다 하면서 돌아가서는 또 그 짓을 하고 그 죄에 빠지고 또 그 죄의 물결에 발을 들여놓고 살면 그건 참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참 회개를 하는 성도들은 마음 중심을 주님 앞으로 돌이키며 회개한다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회개하는 모습이 몇 가지로 나오는데, 첫째는 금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의 죄를 생각하며 금식하며 자기의 생존을 위하여 영양분을 공급하고 이 생존을 위하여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한 절제를 통해서 마음의 순수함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회개했다는 뜻이죠. 우리는 육체에 대하여 참 민감하지 않습니까? 육체가 피곤하면 자야 되고 쉬어야 되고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배설해야 되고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본 중에 기본은 물질을 채우는 거예요. 몸에 넣는 거예요. 음식을 먹고 마심으로 생기를 얻는 거거든요. 그런데 금식을 한다는 것은 이런 육체적인 욕구, 육체적인 욕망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복종시키는 태도인 것입니다. 상당히 어렵고 때로는 위험하기까지 한 것이 바로 이런 금식입니다. 제가 아는 분들 가운데도 사십 일 금식하다가 세상을 떠난 분도 있어요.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나서 눈이 먼 사람도 있어요. 사십 일 금식하고 피부가 다 뒤집어진 사람도 있어요. 사십 일 금식하고 귀가 안 들리는 분도 있어요. 그건 무슨 소리냐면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 몸에, 신체에 그러한 작용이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을 한다는 건 목숨을 건 행동이기도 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금식하고 애통하며 울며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오늘 십이 절에 그렇게 요구하셔요. 거기에 애통한다는 표현이 있어요. 슬퍼하며 가슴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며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던 인생길을 하나님께로 돌리우며 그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과정에 가슴앓이를 한다는 표현이죠. 여러분, 애통하며 우는 눈물은 참으로 정말 여러분 경험해 보서 아시지만은 굉장히 줄줄줄 흘러요. 여러분, 회개하면서 그냥 콧물, 눈물 다 흘리면서 그러면서 기도해 보신 경험 있으시죠? 애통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편에서 멀리 떠나 있는지 깨달을 때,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서 빗나갔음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과 등 돌리고 있고 얼굴도 마주하지 않는 자리까지 나아가 있는 자신을 보고 부끄러워하며 괴로워하며 울 수밖에 없는 심정을 표현하는 것일 거예요. 그래서 가슴 아프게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은 참으로 진심이 표현되는 걸 것입니다. 이럴 때는 죄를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삶에 대하여 새로운 방향을 설정하며 가겠다는 결단이 거기 담겨 있으리라 믿습니다. 따라서 금식하며 애통하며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 너무나 귀한 모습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찢는 마음의 회개와 연결되는 행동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했어요. 이제 사순절 중반을 거쳐가고 있는 때입니다. 우리가 타성에 젖어 있고 우리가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모습, 양심의 화인을 박은 것처럼 부끄러움을 못 느끼는 그런 마음들이라면 굳은 마음이거든요. 여기에는 눈물과 애통할 때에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인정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진실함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는 과정, 그것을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서 몇 번이고 반복되는 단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돌아오라. 마음이 멀리 나가 있었기 때문에 돌아올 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거짓된 종교인 바알과 아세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상을 섬겼어요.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부터 직면한 아주 아주 민감한 영적인 도전인데 그 영적 도전에 그만 지고 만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종교에 함몰되어 들어가고 동화되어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의 거룩함과 하나님 백성의 놀라운 그런 품위는 다 사라지고 없는 모습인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안식일마다 하나님께 제사도 하고 성전을 찾아오기도 하고 절기를 지키기도 하고 그랬지만은 실제의 삶의 현장에서는 우상 숭배를 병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혼합주의 아닙니까? 종교 혼합주의가 저들의 삶 속에 팽배하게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간에 와 있고 하나님께 제사 올리는 자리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백성 같은데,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쫓아가고 있는 모습을 가졌던 거죠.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의 전쟁의 위기 속에서, 멸망의 위기 속에서 그들에게 주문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거든 우상을 버리라는 거예요. 바알 우상 아스다롯을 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우상을 함께 가지고 오면 안 돼요. 우상과 짝한 채로 오면 안 돼요. 끊어버리고 제하여 버리고 부숴버리고 태워버리고 오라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가나안 종교의 이론이, 가나안 종교의 한 특징 중에 하나인 바알 우상 숭배와 아스다롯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바알은 바로 저들에게 있어서는 그 가나안 종교에서는 말할 때 풍우를 주관하는 신, 곧 바람과 비를 주장하는 신, 하늘의 신이라고 믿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시간이 흐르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말하는 비를 내리고 바람을 불게 하고 이슬을 내리게 하는 것이 바알이라는 말을 그냥 자기들도 믿고 따랐던 거예요. 여러분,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 가나안 종교인들이 말하는 말대로 바알을 그들의 신으로 섬기고 있는 그 모습을 따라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논리 가운데 땅의 신 여신이 있는데 사랑과 다산과 풍요의 여신이 있어요. 그게 바로 대지의 신입니다. 하늘의 신 바알이 있고 땅의 신 대지의 여신 아스다, 아스다롯, 아세라고, 아세라라고도 표현하고 아스다롯이라고 하는데 지상의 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풍우의 신과 지상의 신이 교합을 해야 풍요가 나온다는 거예요. 하늘의 신 바알과 땅의 신 아스라, 아스다롯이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그 행위가 바로 제사를 드리러 오는 남자와 신전에 있는 여자 이 신창들, 뭐랄까요, 성창들과 함께 교합을 하는 음란한 성적 행위로 난잡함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하나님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신전에 있는 여사제들과 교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서 풍요를 이 땅에 끌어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의 신 바알이 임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거기에 있는 신전에 있는 여인들은 아스다롯 여신을 대표하고 거기에 참여하여 있는 남자들은 바알이라고 하는 남자신, 하늘의 신을 대행하는 자들로서 뒤섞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알과 아스라도, 아스다롯은 다름이 아닌 물질을 주관하는 물질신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재물을 풍요롭게 하고 다산을 가져오게 하고 물산이 풍성하여 부자가 되게 하는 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는 없나요? 이 시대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성도들 또한도 물질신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물질의 탐욕에 사로잡혀 가고 있어요. 바알에 사로잡혀 가고 있고 아스다롯에 젖어 있다는 것이죠. 신앙의 순결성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데로 마음을 쏟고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세상을 향하여 치닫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값을 주고 산 이 거룩한 몸과 마음을 세상과 짝하고 장기와 짝하듯이 살아서는 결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천지 만물의 주관자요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사순절기 네 번째 주간에 여러분 도전을 받으셔야 돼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욕망에 사로잡혀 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탐욕에 사로잡혀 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쪽으로 치닫고 있다면 얼른 멈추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필요한 걸 채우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호흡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세상 것에 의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세상 논리 황금 만능주의 유혹에서 채움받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벗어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땅과 하늘을 주관하시고 그 안에 사는 백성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우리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세상에 물든 모습으로 나와 예배하는 형식을 갖추지 말고 진실로 마음을 찢어 회개하는 자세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 되게 하는 자세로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상숭배가 다른 거겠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다 우상 아닙니까? 자식이 우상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의 비전과 꿈이 우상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물질의 탐욕과 욕망이 우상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가 가진 소유물이 우상의 자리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오직 그만 섬기라. 오직 그 하나님만 섬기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리하면 그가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환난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에서 벗어나게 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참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요엘 선지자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할 때에 메뚜기 심판을 선포했어요. 밭주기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은 것은 황충이 먹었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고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너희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에 땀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밭이 시들었고 무화과가 말랐으며 석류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당시에 요엘 선지자의 눈에 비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 그 민족의 현실이 그렇게 비춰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핍절하고 정말 갈급하고 정말 모자람 속에서 사는 결핍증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되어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풍요와 생명과 모든 물산의 아름다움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데 우리가 어찌 그 메마른 인생처럼 메마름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을 다하여 돌이키며 다가가는 자세로 생명의 주인이요 모든 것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심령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진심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찢으며 주께 오라 하시는 이 명령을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따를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시되 진정으로 마음을 찢으며 나아가라 하신 예언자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여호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던 마음들도 다 끊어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